가수 양지은은 대한민국의 국악인과 트로트 가수로 독특한 음악적 재능과 매력을 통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경력과 성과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이에 따라 그녀의 월 수입과 현재 재산, 출연료, 행사비, 그리고 치과의사인 남편의 수입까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양지은의 놀라운 월 수입과 현재 재산, 출연료와 행사비, 그리고 그녀의 남편인 조창욱의 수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양지은의 경력과 성공. 양지은은 초등학교 5학년 때 처음으로 노래의 재능을 인정받으며 이후 국악과 판소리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제주 출신 1호 흥보가 무형문화재 이수자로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TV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 2에 출연해 징, 징, 왕좌에 오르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양지은의 월수입과 현재 재산. 양지은의 월수입과 현재 재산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녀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지은은 음반 판매, 콘서트, 방송 출연, 광고, 그리고 다양한 행사에서 높은 출연료를 받으며 이를 통해 큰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산은 이러한 다양한 활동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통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출연료와 행사비. 양지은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내일은 미스트롯 2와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한 이후 그녀의 출연료는 크게 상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양지은은 다양한 행사와 콘서트에 참여하며 높은 행사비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많은 관객들을 모으며 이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치과의사 남편 조창욱의 수입. 양지은의 남편 조창욱은 치과의사로 그의 수입 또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치과의사로서 조창욱의 수입은 상당히 높은 편이며 이는 양지은의 가정 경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남편의 지지와 도움 덕분에 음악 활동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으며 이는 그녀의 성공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양지은의 음악적 성공과 영향. 양지은은 판소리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음악적 성공은 그녀의 월 수입과 재산 증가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양지은의 향후 계획. 양지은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입니다. 그녀는 새로운 음반 발매와 콘서트, 그리고 다양한 방송 출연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릴 계획입니다.
또한 양지은은 지속적인 음악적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큰 성공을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 가수 양지은은 독특한 음악적 재능과 매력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높은 월수입과 재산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와 행사비, 그리고 치과의사 남편의 수입 또한 양지은의 성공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양지은은 다양한 음악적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더욱 큰 성공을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지은의 놀라운 월수입과 현재 재산, 출연료, 행사비, 그리고 남편의 수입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성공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